12사단 훈련병이 사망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지금 한 100만 유튜버가 군인 조롱 코미디 영상을 올려서 소송당할 위기에 처했어. 무슨 일인지 한번 알아보자.
유렉카.
우선 논란이 발생한 채널은 싱글벙글이라는 유튜버야. 구독자는 무려 139만 명이었으며 영상에서 소개할 논란이 발생한 이후로는 10,000명 정도가 빠진 138만 명이야. 해당 채널은 김두현, 이유미, 최지명 3명의 개그맨 개그우먼이 모여 짧은 드라마 형식의 코미디 영상을 올리는 채널이야. 영상들 썸네일을 보면 알겠지만 상당히 자극적인 소재를 바탕으로 남초픽을 받은 유튜버인데 과연 무엇을 했길래 군인 조롱 논란이 터졌을까? 논란이 된 영상은 6월 23일 업로드된 나 오늘 전역했다니까 에서 발생했어. 해당 영상은 코지마라는 브랜드의 안마기 홍보 영상이기도 해. 우선 논란이 된 부분을 짤로 먼저 볼게. 지명아, 재입대해야 하니까. 그래, 이거는 100번 양보해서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다 쳐. 근데 다음을 한번 볼게. 군대 가면 다리 아플 텐데 마사지기라도 좀 가져갈래? 라고 걱정을 해주더니 다음에 군대 가면 쓰질 못하는데 라며 아주 조롱을 하고 있어. 참고로 영상에 올라온 날짜는 6월 23일이야. 12사단에서 훈련병이 여중대장의 고문으로 사망한 지 딱 한 달 된 시점이지. 심지어 당시 사망한 훈련병은 다리 인대가 다 터지고 근육이 다 녹았다고 전해져. 훈련병 다리가 녹아서 죽었는데 군대 가면 다리 마사지기 못 쓰지. 완전 대놓고 사망한 훈련병을 조롱하는 게 아니야? 나라 지키는 군인을 무엇으로 보길래 이딴 군인을 희화화하는 영상을 올렸는지 의문이 가. 당연히 여론은 비판적이었어. 하지만 싱글벙글 채널은 자신들의 잘못을 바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비판적인 댓글에 좋아요를 누르고 오히려 자신들을 비판하는 댓글들을 삭제하며 이러한 여론을 덮기에 급급했어. 각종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되자 코지마 제품을 불매하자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제서야 싱글벙글은 해당 영상을 비공개 처리했어. 이 광고 영상 특성상 최소 몇 주 전부터 기획, 광고주와의 협의까지 마쳐야 하기 때문에 최소 한 달 전부터는 해당 영상에 대한 작업이 이뤄졌을 거란 말이지. 12사단 훈련병 사망 사건이 언론에 지속적으로 노출됐을 때가 한 달 전임을 감안하면 해당 영상을 기획했던 시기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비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 싱글벙글 채널에서 영상을 내리고 24일 아침에 영상에 출연한 배우 이성경은 사과문을 올렸어. 내가 충격받은 부분을 한번 볼게. 정말 슬프고 안타까운 일에 대해서 오늘까지도 전혀 모르고 있었던 무지함을 고백하고 반성합니다. 거의 한 달이나 된 12사단 훈련병 사망 사건에 대해 이 이성경이라는 배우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는 것이야. 군인에 대한 감사함이 없이 살고 사회 뉴스에 대한 관심이 없는 무식한 사람이던가 이 사건에 대해 책임을 회피하는 것으로 보여. 24일 10시경에는 유튜브 커뮤니티에 사과문이 올라왔어. 가장 골 때리는 부분을 한번 보자.
문제가 된 영상은 싱글벙글의 주도로 기획 제작된 영상으로 배우 그리고 협찬사인 코지마는 본 이슈에서 배제시켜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분명히 배우들도 각본을 읽고 동의해서 연기를 했을 것이고 협찬사의 컨펌이 떨어져서 컨텐츠가 나왔을 텐데 사과문에선 해당 이슈에서 배제시켜 주길 원해. 무슨 AI가 자동으로 대본을 읽은 것도 아니고 말이 돼? 지들 밥줄 끊길 것 같으니까 그지 같은 궤변을 들어놓고 있어. 또한 댓글에 하트를 누르면서 기싸움을 했다는 점에 대해선 모든 댓글에 하트를 눌렀으며 기싸움을 하려는 의도는 없었음을 밝혔어. 나도 유튜버 입장으로서 댓글을 정말 신경 많이 쓰고 하트 누르는 행위 자체는 이해가 가는데 기싸움을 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었을까? 그럼 왜 비판 댓글을 보고도 이것에 대한 대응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걸까? 100만 유튜버가 이런 흐름도 못 읽는단 말이야? 실제로 이 싱글벙글 채널에 사과문이 올라온 다음에 이 사과문에 대한 비판도 이어지고 있어. 의도와는 다르게 의도는 없었습니다. 누군가에겐 불쾌감을 줄 수 있고 절대 사과문에서는 써서는 안 되는 표현이 수차례 사용됐으며 다리 마사지기 못 쓰겠네 깔깔깔 이 대사에 대한 해명은 누락되어 있어. 광고사인 코지마에서도 사과문을 올렸어. 광고 대행사에 법적인 손해배상을 청구할 예정이며 광고에 대해 철저한 사전검수를 통해 문제가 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본인들의 광고임에도 불구하고 사전 검토 없이 해당 영상이 나간 것에 대해 일정 부분 이 코지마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해. 이렇게 군인 조롱으로 논란이 된 영상에 관련해서도 광고주, 유튜브 채널, 그리고 출연한 배우까지 사과문 작성하고 공개했는데 정작 얼차려로 훈련병을 사망하게 한 중대장은 아직까지도 사과 한마디가 없어. 영장심사에 출석하는 그 순간까지도 말이지. 뻔뻔함이 아주 극에 달한 것 같아. 사건이 발생한 지 한 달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지. 이 와중에 다음 카카오 카페인 여성시대 반응은 어이가 없어. 남자들 초예민하네. 아니 가족 친구들끼리 저 정도 기분 아님? 저게 무슨 조롱이야. 농담도 못하나 별걸 가지고 다 지랄이야. 실명 인증 카페인데 다음 카카오는 언제나 그랬듯이 눈 가리고 아웅이 예상돼. 역대 여론이 가장 안 좋았던 인터넷 커뮤니티인 DC인사이드나 일간베스트 같은 커뮤니티는 정부, 언론에서 빠따질 해가지고 어느 정도 제재가 가해졌단 말이지. 그런데 이 여성시대는 외국인을 포함한 일반인 음란물을 배포하고도 아무런 법적 처벌을 받지 않고 지나가고 있어. 낙어안이라는 단어가 왜 나온지 알 것 같아. 자국 군인들을 조롱하고 명예를 실추시키는 집단을 가만히 두는 의도가 무엇일까? 이 와중에 전 국방TV, 국방홍보원 유튜브 채널에서도 지랄맞은 사건이 일어났어. 가장 최근에 올라온 영상이야. 신병교육대 이하영 중대장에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했네. 해당 영상에 나오는 중대장은 신병교육대 중대장이야. 물론 저기에 출연한 중대장은 억울하겠지만 신병교육대 여성 중대장으로 인한 사고가 발생한 이 시국에 이악 물고 모른 척하면서 신병교육대 여중대장 관련한 영상을 올린 것이 너무 의도적으로 보이지 않아? 그리고 6월 19일에는 여군 최초의 기갑부대 여성 중대장에 관한 영상을 업로드했어. 12사단 훈련병 물타기용으로 속이 뻔히 보이는 역겨운 홍보 영상이라는 의견이 대체적이야. 시대가 어느 때인데 눈 가리고 아웅을 하려는지 모르겠어.
이 국방홍보원이란 곳은 국방에 대해 홍보하라고 나랏돈 받으면서 영상 제작을 하는데 오히려 군인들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국방력을 악화시키는 행위를 하고 있으니 우리 정부는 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이고 국방부는 뭘 하고 있는지 참으로 개탄스러워. 역시나 해당 영상은 비공개 처리가 되었어. 하지만 해당 영상에 관한 사과나 해명은 현재까지 단 하나도 올라오지 않았어. 쌍팔년도에나 하던 군대식 일처리를 2024년에도 계속하고 있는 모습이야. 어제는 또 51사단에서 일병 한 명이 숨진 채로 발견되었어. 남자라는 이유로 끌려가서 사망하는 젊은이들은 늘어나고 있는데 국방부는 이것을 개선할 생각을 전혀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아. 군인들을 존중하고 군복무에 대한 명예를 지켜주면 좋을 것 같아. 오늘의 결론, 알았으면 공범이고 몰랐으면 무능이다. 이 영상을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감사합니다.
Where you at? Where you at? Where you at? 유렉카.